안녕하십니까. 2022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7기 진지효입니다. 제가 전날까지 진짜 너무 떨어서 잠도 잘 못 잤는데요. 그러다가 일하러 가는 길에 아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핸드폰을 이러고 확인하다가 합격! 딱 두 글자 보고 길 한가운데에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울었었습니다. 제가 서울예술대학교 2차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다가 교수님께서 저한테 너 왜 이렇게 눈을 부릅떠? 이러셔가지고 제가 아하하하하 하고 잘 넘어가려 했는데 교수님께서 너 눈에 찔리겠어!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긴장한 것 같습니다 교수님 하고 잘 넘어갔었습니다.
제발 좀 뒤지라 그래. 나요? 나 절대로 안 울 겁니다. 아, 사람들은 그러겠죠. 야, 저 새낀 지 애미가 뒤졌는데 울지도 않네. 그럼 난 이렇게 말할 겁니다. 개소리 하지 마. 엄마.
제 합격 비결은 시간이라 생각합니다. 제가 이번 정시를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하고 최소 하루 8시간 이상은 연습하는 데 사용하자는 약속을 했고 또 그걸 지켰던 게 제 가장 큰 합격 비결이라 생각합니다. 항상 제 옆에서 저를 응원해주시고 또 제가 시험 보러 가는 그 순간까지 저를 케어해주신 저희 동길쌤, 그리고 제가 밤늦게 전화, 카톡으로 또 질문을 하더라도 절대 귀찮아하지 않고 늘 친절하게 대답해주신 저희 보컬쌤, 그리고 제 영상 하나하나 정말 세심하게 코멘트해주신 무용 은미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카타르시스 8기 여러분, 정말 정말 좋으신 선생님들이십니다. 선생님들을 믿으시고 또 본인들을 믿고 열심히 하신다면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가져와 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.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